제가 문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함께 답을 읽어주시면, 소리내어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십사 문, 각 죄는 어떤 보응을 받습니까? 네, 어, 너무 짧죠? 그래서 아마 저희가 지난주 팔십이 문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팔십이 문을 문답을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이 문은 이렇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답: 어떠한 사람도 타락 이래로는 금생에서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고 매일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명들을 어깁니다. 이게 팔십이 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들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는 지킬 수 있고 훈련되면, 훈련받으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지킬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지킬 수 없고, 어떤 직분에 들어가면, 어떤 목사가 되면 지킬 수 있고 목사가 되지 못하면 목사가 아닌 사람들은 지킬 수 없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온전히 금생에서는 지킬 수 없다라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삼 문에서는 법을 어긴 모든 죄가 똑같은 정도로 가증스럽습니까? 라고 물었고, 답은 어떤 죄들은 그 자체로 그리고 몇 가지 악화의 요인 때문에 다른 죄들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 가증스럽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 가운데에서 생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그 죄들 가운데 어떤 것은 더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긴다라고 하면서 그 죄의 경각심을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 주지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죄, 또 하나님의 계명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어기는 죄, 또한 약한 사람을, 또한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리는 자리에서 죄를 짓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더 가증스럽게 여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살펴볼 팔십사 문은 각 죄는 어떤 보응을 받습니까? 그렇죠? 각 죄는 어떤 보응을 받냐라는 질문에 답은 그렇습니다. 각 죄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금생과 내생에서 받는다 하는 것이죠. 너무 어, 뭐 당연한 이야기 같죠.
이 사실 죄를 지으면 보응을 받는다는 이야기는 너무나 당연한 것 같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그 말은 계속해서 하고 있죠. 특별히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만 한번 보면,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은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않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율법책 행한 대로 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한 번은 행했다가 한 번은 못 행했다가, 아 그래도 그 사람이 행한 게 있으니까 그 사람이 저주 아래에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냐? 아니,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항상 행하지 않냐면 저주 아래에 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팔십이 문에서 어떤 사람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라고 말을 했고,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다 항상 행할 수 없는 사람, 그렇다 보니 우리는 모두는 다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저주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 대한 저주 아래에 있는 것에 대한 보응을 받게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팔십사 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각 죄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금생과 내생에서 받는다. 자, 여러분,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생에서 그 저주를 이제 우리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제 영원한 하나님 우편에 하나님 계신 그곳에서 머무는 그 내생, 다음 생, 이 우리가 삶을 살아내는 이 다음 삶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저주 아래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 바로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죠? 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로마서 팔 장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죄와 사망의 법에 저촉받는 사람이 아니고 생명의, 뭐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의와 생명, 갑자기 로마서 팔 장 이렇게 말씀 생각했는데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예. 뭐죠? 로마서 팔 장, 예, 봐야죠. 그러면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오늘 비가 와서 그렇습니다. 장마철이 <laughs> 시작돼서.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생명의 성령, 아 제가 앞에서부터 했어야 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다시 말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된 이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는 그 성령님이 이제 우리를 생명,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다. 그래서 우리는 저주 아래 있지 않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아, 이것은 아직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아직 이것은 저주 아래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죠? 그것이 바로 죄에 대한 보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죄의, 죄의 문제를 해결받았지만 그 해결받은 죄의 문제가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거는 뭐냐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다 대신 치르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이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된 속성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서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죄를 범하게 하고 그 죄를 범함에 따라 우리 안에 죄의 보응, 죄의 저주가 여전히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창세기에 뭐 대표적인 죄에 대한 본문이죠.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의 죄의 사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저주, 죄로 인해서 받게 된 우리 안에 저주가 무엇이냐? 그, 그 뭐죠? 잠자는 숲속의 공주 동화 혹시 아십니까? 잠자는 숲속의 공주? 네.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서 그 마녀가 저주를 걸죠. 그래서 물레 손가락에 찔려서 이제 영원히 잠들게 될 것이다 라고 저주를 걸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저주의 영향력 아래에서 이제 정말 모든 왕국이 다 초비상, 아, 거기 안 걸리려고 어떻게든 발버둥 치지만 결국 손가락에 찔려서 잠을 자게 됩니다. 저주라는 것이 그렇게 무섭죠. 한 번 걸리면 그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동화에서는 아름답게 이 왕자의 사랑의 키스로 죄, 어, 저주에서 풀려나지만, 여러분, 우리가 죄로 인해서 받게 되는 저주는 더 우리에게 비참하고 처참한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창세기 삼 장에서 이제 하나님의 축복 아래 에덴 동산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에덴 동산에서 거하던 그들이 하나님의 유일한 계명이었던, 유일한 어떤 명령이었던 선악과를 먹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 그들은 저주 아래 놓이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성경책을 한번 있는 자리에서 찾아오셔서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그 저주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일 처음에 육 절 말씀에 하와와 아담이 이제 선악과를 사이좋게 나눠 먹습니다. 이렇게 또 안 좋은 걸 나눠 먹을 때는 사이가 좋아요. 네. <laughs> 자기가 죄를 짓고 그 죄를 전염시키는 것은 참 빠릅니다. 그리고 죄를 전염받는 것 또한 참 쉽습니다. 자, 그러자 칠 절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기 전에 옷을 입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이 옷을 벗은 것에 대해서 그것이 부정적이다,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지 못했죠. 다시 말하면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최초의 자신의 모습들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하등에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불편함이나 문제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이 옷을 입지 않아도 보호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옷이라는 것이 갖는 역할이라는 게 있죠. 보호. 그리고 또 뭐 옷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누군가에 더 잘 보이고 예뻐 보일 수 있고 멋있어 보일 수 있는 어떤 시, 시 그 눈에 어떤 효과가 있죠. 시각의 효과, 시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옷을 걸치지 않아도 그 모든 것이 충족되는 상황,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선악과를 먹고 났을 때 그들에게 나타나는 제일 첫 번째 증상이 바로 눈이 밝아졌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눈이 밝아졌다라는 표현은 언제 씁니까? 뭔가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쓰죠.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긍정적인 효과로 보지 않고 저주라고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충분히 그들이 만족할 만한 상태였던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제 그것을 불만족스럽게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죄의 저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은 지금 어떤 사람은 똑같은 것을 보면서도 어떤 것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부족, 불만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불평과 불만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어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래요? 눈이 서로 상대적으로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서로 다르게 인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다 어떠한 것을 바라볼 때 그 안에서의 기쁨과 만족을 찾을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다면요, 그 안에서 감사한 것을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내게 보여지는 것 가운데에서 자족하고 만족할 수 있다면요, 여러분, 그것이 축복이고 은혜다라는 거죠. 근데 죄의 저주가 무엇입니까? 그럴 수 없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곡되고 편견을 갖게 되고 또한 그 안에서 뭔가 부족하다고 계속 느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죄의 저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아, 내가 지금 죄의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어라고 생각하지 잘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지금 바라보는 것 가운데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그것이 바로 뭡니까? 바로 죄의 저주 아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뭐가 됩니까? 똑같은 상황 가운데에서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 그 편견과 왜곡과 부족함을 느끼던 바라봄이 이제는 만족함으로 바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은혜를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서 감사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죄의 문제에서 해결받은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전히 아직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 왜곡되고 편견을 갖게 되고 부족함을 느낀다면, 아, 내가 아직 죄의 저주 아래에 있구나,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 그들이 갖게 된 문제는 뭐였습니까? 눈이 밝아져서 팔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게 바로 두 번째 저주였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아담과 하와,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들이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존재, 그 존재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가 뭐 하게 됩니까? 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저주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사랑해 주는데 그 사람의 사랑에 대해서 사랑으로 느끼지 못하는 것, 그게 바로 뭡니까? 저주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선한 것을, 좋은 것을 주려고 할 때 그것을 좋은 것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바로 죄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사람과 관계 가운데에서 선의라는 것이죠. 누군가 내가 저 사람에게 선의를 베풀고자 하는데 그 사람이 그것을 받지 못해요.
그러면은 주는 사람도 민망하고 주는 사람도 힘들고 받는 사람도 그것을 결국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결국 불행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는 문제들은 바로 여기에서 발생합니다. 좋은 것을 좋은 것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 그 가운데 가장 좋고 가장 선하신 하나님을 피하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죄의 저주 아래에 있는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바로 아담과 하와가 그랬습니다. 그들은 죄를 지었고 자기가 죄를 지은 순간 뭐가 됩니까? 이제 순수한 깨끗한 존재에서 더러워진 존재가 됩니다. 부정해진 것이죠. 부정해진 그들은 뭐 하게 됩니까? 본능적으로 깨끗한 것을 피하게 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했을 때 내가 그 거짓말한 대상에 대해서 마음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괜히 그 사람은 아무렇지 않은데 내가 괜히 그 사람 보기가 민망해지고 피하게 됩니다. 내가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죠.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했습니다. 분명히 그 문제가 끝나, 끝이 났다 하더라도 괜히 그 다음에 분명히 서로 화해하고 사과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여전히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불편함이 남아있어요. 그게 바로 뭡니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저주가 우리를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피하게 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하나님을 피했을까요? 자기들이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을 스스로 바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책망하실 것이라 생각하니까 그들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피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시죠? 이제 하나님이 좋아서 우리가 예배를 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말씀을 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도전하고 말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아, 그렇군요, 하나님. 아, 제가 그렇네요. 아, 제가 정말 그랬었군요. 아, 그래요. 제가 이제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나의 삶을 그렇게 변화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참 우리가 좋은 모습일 텐데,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피해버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도전하시고 나의 삶을 바꾸고 변화시켜 나가려 할 때 우리가 그것을 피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저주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죄의 보응을 우리가 겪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단순히 그냥 피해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좋은 것을 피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자기만의 세계를 만들어버립니다. 좋은 것을 피하려다 보니까 뭔가 사람들과 선한 관계를 맺어, 맺어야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데 그것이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기 사회, 자기의 세계가 폐쇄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참 많이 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과 교제하지 못해요. 자꾸 자기 혼자서 자기만의 세계를 꾸려나갑니다. 누구도 자기의 세계로 들어오게 하려 하지도 않고 자기 역시도 다른 사람과 뭔가 소통하며 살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세계에 안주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그냥 아, 그 사람의 스타일인가 보다, 아니요. 그게 바로 죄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는 보응입니다. 좋은 것을 피하게 되는 것. 그냥 단순히 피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의 세계를 만들고 그 안에 갇혀버리는 것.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이 옳다고 막 믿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겪게 되는 죄의 보응입니다. 또한 자신의 죄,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누가 너희에게 이렇게 했느냐라고 했을 때 하와는 아담 편을, 아담은 하와의 편, 아니, 아담은 하와의 핑계를 대고 하와는 아담의 핑계를 대고, 아니, 하와는 뱀의 핑계를 대죠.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자기의 잘못, 자신의 죄에 대해서 남의 탓으로 계속 돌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안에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기가 지금 뭔가 불편한 마음이 있고 불편한 생각들을 갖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싶지 않으니까 자꾸 자기가 이것을 하지 못하는 다른 이유를 찾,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거죠. 내가 변할 수 없는 이유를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겁니다. 내가 내 마음에 좀 더 선한 마음을 갖지 못하는 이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다른 환경, 다른 상황에서 찾는다라는 것이죠. 결국 남 탓만 하다 계속해서 죄의 저주의 굴레 아래 갇혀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 아담과 하와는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에게서, 특권에서 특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생 만물을 다스리라라는 하나님의 특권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이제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를 원래는 관리하고 감독하고 그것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피조 세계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만 그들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것을 관리하고 경영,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사회, 우리가 자연, 우리의 살아가고 있는 환경이 자연이 어떻습니까? 생태계가 깨져버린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죄의 저주 때문에, 죄의 보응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에서 나타나는 모든 문제들이 바로 죄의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죄의 결과로 우리 모두는 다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원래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약속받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지만 죄의 결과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쫓겨난 후 그들은 이제 육신의 생명이 끝이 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교에서 이것을 언급한 적이 있지만 이것은 저주이자 또 하나의 축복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죄 속에서 죄를 지으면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끔찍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들의 육신의 생명이 끝이 나고 하나님이 그들의 삶, 그들의 영혼을 이제 다시 하나님 편에 하나님의 회복으로 돌아가게 한다면 오히려 그것이 축복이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저희가 팔십사 문을 통해서 각 죄는 어떤 보응을 받냐라는 것에서 각 죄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금생과 내생에서 받는다라는 이 문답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삶에 나타나는 죄의 모습들, 자꾸 그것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들은 결국 죄로 인해서 그 죄의 저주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냥 넘겨버릴 수 없는 문제다라는 것이죠. 계속 내버려두고 방치해버려서는 안 되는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신 말씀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